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예루살렘 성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성은 새 예루살렘 성이에요. 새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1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것은 예루살렘이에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임재하면요, 도래하면요, 그때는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무엇이 생기냐? 새 예루살렘 성이 생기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 지금은 예루살렘이에요. 우리가 사는 것은 나 자신도 예루살렘이요, 가정도 예루살렘이요, 교회도 예루살렘이고, 나라도 열방 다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다 없어져요. 그러면은 이제 뭐가 생기느냐? 새 예루살렘이 생기는 거예요. 그 새 예루살렘, 그것이 우리가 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성. 성경은 이 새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의 나라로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땅의 나라는 예루살렘이요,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오늘 보니까 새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첫 번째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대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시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니, 이단자들이 지금 뭐 내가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다 가짜예요. 지금 새 예루살렘 내려오지 않았어요. 이 땅 예루살렘 여전 다 없어집니다. 이거요. 네? 천지 개벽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말씀 한 구절, 이 말씀만 봐도 하늘에서부터 내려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요. 아니 어떻게 내려오지? 인간의 과학 문명 정말 위대하잖아요. 예? 요즘 AI 시대 돼가지고요. 요즘에 나중에는요 이제 재판관도 필요 없대요. AI가 다 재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영적인 말씀은 AI가 할 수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로봇이 AI가 대신해서 할 수 없는 거란 말이죠. 제가 이번에 MFC교회 설교할 때도 AI 시대가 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상황에도 낙심하지 말고 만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내게 능력 주 예수 안에서 나는 할 수 있습니다 하면 아무리 AI가 지배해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는 일이 있어요. 땅의 나라는 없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오게 하시니 할렐루야. 2절 말씀 보세요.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어디서부터요? 하나님께로부터 어디서요? 하늘에서 내려오니. 할렐루야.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에게. 아무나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새 예루살렘 성은. 21장, 요한계시록 21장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기는 자는 이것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같이 읽습니다. 처음부터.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무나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 다시 말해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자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아무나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세 번째는 생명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값없이 주어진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나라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하면 내가 전에 그랬잖아요. 어떤 사람이 일평생을 금을 모아가지고 막 큰 그냥 캐리어에다가 양쪽에 지고 천국문에 갔더니 그 문지기가 보면서 웃는 거야. <laughs> 야, 그거 가지고는 여기 입구 이거 한 평도 못 가라 그러대잖아. 그리고 금보다 더 좋은 것들을 그냥 쫙. 내가 어떤 물질을 모아가지고 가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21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6절. <clears throat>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어떻게 해요? 값없이 주리니. 예수 그리스도가 값없이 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다 값을 치렀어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겠다. 내가 다 만들어지면 내가 다시 너에게 와서 너희를 그곳으로 내가 다 데려가겠다. 나와 함께 살겠다. 요한계시록 보면요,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니 네가 문 열고 나 영접하기만 하면 돼. 너와 나 같이 먹고 마시는 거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할 것은 주님이 말씀하시면 저번에 표현했죠. 문 열고 어서 오세요 주님, 들어오세요 주님. 이게 영접이에요. 다 따라하세요. 어서 오세요 주님. <laughs> 따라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수님. 이거 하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간단해요. 주님 똑똑똑 하면 들어오세요 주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자에게 새 예루살렘 성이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려면, 자, 예루살렘 성에서 대해서 얘기했어요. 하늘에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내려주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영접하는 자, 자녀에게 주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공짜로, 그 대신 예수 그리스도 그 믿게만, 문 열기만 하면 주신다 그랬어요. 그럼 들어가려면 어떻게 하냐? 첫 번째, 나를 돌아봐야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를 돌아봐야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뭡니까? 따라서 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발견하게 돼요. 처음부터 나 의인이다 그러면 못 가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했더니 우리 예수님이 너 죄인이 아니야. 나를 믿으면 너 이제 의인이야 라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성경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죄인은 못 갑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지옥 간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사, 곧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 하나님의 나라 가는 영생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나를 발견했어요. 자, 나를 돌아봐서 나를 발견했어요. 그럼 두 번째는 뭡니까? 나를 발견해야 어떤 일이 또 어떻게 됩니까? 두 번째, 내가 회개하게 됩니다. 나를 발견했다면 나를 발견해야 내가 회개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바로 나를 발견해야 내가 회개하게 됩니다. 이 말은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 따라서 하십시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 새 예루살렘 들어가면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두 번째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회개하는 거예요. 끝까지 나는 죄인이 아니야 라고 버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면 죄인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럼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주님 앞에 고백해야죠. 마태복음 4장 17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마디 선포가 이겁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해 가라사대 뭐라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 마가복음 1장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뭐요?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회개해야 죄사함이 얻게 되지는 거예요. 끝까지 버팅기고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라고. 내가 뭐 잘못했어? 여러분들, 우리가 일반 법정에서도요, 막 죄를 인정하고 막 버팅기고 막 그러면요, 가중처벌이 돼요. 인정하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거예요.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사도행전 3장 19절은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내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가 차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할렐루야. 유쾌하게 되는 날이 언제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고 도래하는 그때예요. 에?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을 받으라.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나를 발견하고 내가 회개됐죠. 그럼 세 번째는 내가 회개해야 뭐가 어떻게 됩니까? 세 번째, 내가 회개해야 내가 깨끗하게 됩니다. 아멘. 회개했더니 하나님께서 죄 용서, 죄 사함을 주고 깨끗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따라서 하십시오. 주님의 보혈로 나를 깨끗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찬 예식을 거했지만 보혈의 피로 나를 깨끗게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22절, 제가 자주 쓰는, 제가 외국에 나가서도 이 말씀을 자주 전 선포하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을 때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자, 보세요. 마음에 띄워주세요. 마음의 피뿌림을 받은 것은 온 인류를 위해서 누구나 다 피뿌림을 받았어요. 믿건 안 믿건 예수님은 온 인류를 위해서 피뿌림을 다 피 뿌리셨어요. 근데 중요한 것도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는 자는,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씻겨주시는 거예요. 자, 피뿌림 다 받았는데 나 피뿌림 상관없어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예수 안 믿는 자들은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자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정말로 내 양심이 내 속에서 작용하는 거예요. 아, 내 양심 속에서 내 악을 깨닫고 내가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이것은요 성령께서 우리 깨끗하게 씻어주는 거예요. 그런 자들은 참 마음과 온전 믿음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자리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간다는 것은 예배 자리로 나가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씻었으니 새 예루살렘 성으로 나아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요한일서 1장 7절에 보면, 요한일서 1장 7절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뭐가 깨끗하게 한다고요? 예수의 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깨끗하게, 회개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그분을 구세주로 믿는 거죠. 요한일서 1장 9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내가 회개해야 깨끗하게 됩니다. 자, 네 번째는요, 내가 깨끗하게 되면 이제 내가 거룩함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내 스스로를 돌아봐서, 나를 돌아봐서 나를 발견해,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내가 발견해야 내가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게 되고요. 또 내가 회개해야 내가 깨끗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회개해야 주님이 깨끗하게 우리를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회개했더니 깨끗하게 됐더니 어떤 일을 보니까 내가 거룩함에 이르게 되더라. 할렐루야. 따라서 하십시오. 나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내가 스스로 거룩하게 한다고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아, 내가 막 거룩하게 막 거룩한 막 그렇게 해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에베소서 5장 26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무엇이 거룩하게 한다고요? 말씀으로 씻을 때. 할렐루야. 말씀으로 씻을 때. 내가 거룩하다고 막 거룩하게 해진다고 거룩해진 게 아니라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으로 날 씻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인정하는 겁니다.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걸로 거룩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분을 믿었더니 자동으로 거룩하게 되어지더라. 할렐루야. 제가 자주 쓰는 우리의 찬송도 있죠. 평강의 하나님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온몸과 영혼이 주 오실 그날에 흠없게 원하노라. 할렐루야. 읽어볼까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뭐요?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아멘. 누가 거룩하게 하신다고요? 친히, 친히 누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 아, 나는 거룩하지 못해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말씀을 믿었더니, 예수 그리스도 믿었더니 거룩해지는 거예요. 예? 내 영이 거룩해지는 거예요. 내가 막 거룩해지려고 노력 안 해도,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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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표현 안 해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 친히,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한 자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말 주 오실 그날에 우리가 썩지 않아요. 주름도 지지 않아요. 예? 사망도 없어요. 애통도 없어요. 애곡도 없어요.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거룩한 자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예? 아무에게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다섯 번째 <clears throat> 읽습니다. 내가 거룩함에 이르러야 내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따라서 하십시오. 나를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참, 새 예루살렘 성 들어가는 거 정말 말씀대로 우리가 나를 발견하세요. 나를 돌아보세요. 아, 내가 어떤 사람인가? 아, 내가 죄인이네. 나를 돌아봐야 나 자신이 내가 정말로 내 죄인이 회개하게 되고, 내가 회개해야 내가 정말로 나 자신을 씻어주신다는 거죠. 내가 씻음을 받아야 거룩하게 되어지고, 거룩함을 받아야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어떤 성이요? 새 예루살렘 성. 요한계시록 21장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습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성에 들어갈 권세. 어떤 성? 새 예루살렘 성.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은 지금 땅의 나라예요. 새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공식은 나를 발견하고 회개하고 깨끗하고 거룩하게 하고 입성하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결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공식, 나를 발견하고 회개하고 깨끗게 되고 거룩하게 되고 입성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정말로 얼마나 간단합니까? 땅의 것은 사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로 저를 정말 선교 나간다는 때, 아이고 목사님 또 나가 절대 하지 마세요. 저도 나가기 싫어요. 뭐 여러분들 뭐 환경도 안 좋고 목도 안 좋고 뭐 가서 뭐 제가 뭐 무슨 배 터지게 뭐 관광하는 것도 아니고 뭐 정말 저는 이때까지 관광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 막 그 지역 선교사님이 막 관광 어쩌고저쩌길래 저는 선교사님한테 그랬어요. 저 관광 다니니까 너무 피곤해요. 그냥 차라리 관광시키는 그날 그냥 호텔에서 푹 쉬게 놔두세요. 뭐 관광이 뭐가 필요해요? 일하러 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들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땅에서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여러분 십시일반으로 성경 공부 그걸 가지고 제가 가서 정말로 비행기표 이렇게 다 해가지고 거기 함께 나누고 하고, 좀 부족한가 싶더니 또 누군가 또 부족한 거죠. 제가 이번에도 고백했지만요, MFC 설교할 때 고백했어요. 필요한 만큼 딱 채워주더라. 할렐루야. 예? 이번에 약 70만 원 들었는데 70만 원 딱 채워줬어요. 제가 밖에 나가서 제가 일해서 얼마 들어오고 또 누군가 또 주고 여러분들 또 성경을 주고 주고 하니까 남지도 않고 그냥 남는 것도 그냥 다 쓰고 왔어요.
귀하게 쓰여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들 뭐 좀 5만 원, 10만 원 한 것들이 정말 귀해요. 그것이 막 모여져서 이 일을 하는 거예요. 부족한 부분도 제가 하엘하모니 거기서 또 부족한 부분 채워주더라니까요. 아이고, 내가 항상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까 기다리면요, 역시나예요. 가는 날 띵동 <laughs> 성경금 보냅니다. 아, 진짜 정확해요. 예? 남지도 않아요. 하나님 정확하게 쓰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남으면 교만해질까 봐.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그 MFC교회 성도들에게. 저에게 막 10억, 20억 주면 저 이 자리에 없을 거라 그랬어요. 우리 성도들한테 그랬죠. 왜 내 성격상 여기 있지 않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꼼짝 못하게 하려고 이 녀석아, 넌 이만큼만 딱 필요한 만큼 주는 거야. 어디 못 도망가게. 어디 못 도망가게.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나는 우리 성도들 너무 좋다니까요. 그분들한테도 그랬어요. 우리 성도들이 보내줘서 왔습니다라고 제가 고백했어요. 예? 계속 보내주세요. 할렐루야. 왜 아멘을 안 해? 보내주세요. 할렐루야. 아니면 내 대신 가. 안 보낼 사람 내 대신 가. 가서 한번 <laughs> 세상 말로 고생 좀 직살하게 해봐. 가서 진짜 고생해요. 막 진짜 우리 선교사님이 그러잖아요. 내 성격상 하여튼간 부지런해가지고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그냥 막 틈만 나면 애들한테 앉아가지고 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 쉬는 시간 안 해도 될 행동을 내가 해요. 왜? 한국에서는 얼마든지 만나서 우리 상욱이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가르쳐 주시지만 외국에서는 떠나오면은 뭐 방법이 없잖아요. 이게 땅의 예루살렘에서 최선을 다해 살 때, 내가 정말로 최선을 다해 살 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새 예루살렘 성에 우리가 오늘 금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을 면류관, 시들지 않을 면류관, 할렐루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